자, 이번에는 base call quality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FASTQ 파일의 네 번째 줄이 이제 그 quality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이 quality가 이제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T의 quality는 콜론이 되고 A의 quality는 9, A의 quality 9, G의 quality 골뱅이, T의 quality 다시 콜론, 이런 식으로 위에 base에 해당하는 바로 같은 자리에 지금 quality들이 있겠습니다. 자, Sanger sequencing하고 마찬가지로 NGS에서도 이제 그 sequence quality는 소위 Phred score라는 걸로 나타납니다. Phred score. Phred score는 그 에러 확률이라는 그 P가 만약에 이제 P는 해당 염기가 틀릴 확률이에요. 이 P, 다시 말하면 이제 A가 아닐, 만약에 우리가 이제 A라고 call했으면 A가 아닐 확률이죠. 그 확률에다가 마이너스 10의 로그를 마이너스 10 곱하기 로그를 취한 거예요. 로그를 취해서 마이너스 10으로 곱한 거예요. 따라서 만약에 그 A가 아닐 확률이 우리가 A라고 call을 했는데 이 자리가 지금 A라고 call했어요. A라고 call했는데 그게 이게 A가 아닐 확률이 10의 마이너스 2승 0.01이라고 하면 이거에 로그를 취하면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10을 곱하면 플러스 10이 돼, 20이 되죠. 그래서 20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Phred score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Phred score가 이제 크면 클수록 이제 그 P 값이 작아지는 것이니까 결국은 이제 맞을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고 틀릴 확률은 적어지는 것이죠. 만약에 Phred score가 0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Phred score가 0이면 이 P는 얼마 되나? P가 1이어야겠네요. 그죠? P가 1이면 로그는 0이니까 10의 0승이죠. 1은 10의 0승이니까 로그를 취하면은 0이 나옵니다. 0이니까 Q가 0이 되죠. 그래서 틀릴 확률이 1, 1 무조건 틀린다. 그러면 이제 Phred score는 0이 됩니다. 그래서 Phred score의 최소값은 0이고 따라서 이제 보통 Phred score는 이제 sequencing 장비에서 벌어지는 Phred score는 0에서 40 사이거든요. 40이면 이제 10의 마이너스 4승이니까 아주 정확하죠. 그래서 보통은 40보다 넘기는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phrase score를 저장하기 위해서 소위 ASCII 코드라는 걸 사용합니다. ASCII 코드. ASCII 코드라는 거는 이제 컴퓨터 그 글자를 그 8개의 비트로 저장하는 규약입니다. 따라서 이제 256개의 글자를 저장할 수가 있겠죠. ASCII 코드로 쓰게 되면 이제 그 base pair의 quality를 한 글자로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파일 용량을 이제 감소시키고 따라서 이제 quality를 표시하기에는 이제 알맞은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제 ASCII 코드는 이제 밑에 여기 나와 있는데요. 0부터 시작해가지고 숫자로 0부터 10진법으로 따지자면 0부터 32, 그 다음에 32에서부터 63, 64에서부터 95, 96부터 127까지 하면은 이제 128개죠. 이제 요거는 이제 7개 비트를 쓴 거죠. 7개 비트 써서 표현한 거고, 마지막 비트까지 이제 표현할 수가 하면 8비트가 될 것이고, 그럼 256개가 되고요. 마지막 비트는 이제 안 쓰고 7개만 쓰면은 이제 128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럴 때 그 옆에 있는 건 16진법으로 나타내는 거고요. 00, 01, 02, 03 이렇게 해가지고 16진법은 이제 0부터 9, 이게 10은 이제 A가 되고, 11이 B, 12가 C, 13이 D, 14가 E, 15가 F. 그래서 16개가 됩니다. 그래서 16이 되면 비로소 이제 10이 되죠. 10이 16이에요. 거꾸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1F까지 보면은 32에 해당하는, 그래서 32는 20이 됩니다. 20. 32가 20. 자, 이런 식으로 이제 16법 진법이고, 실제로 이것이 각각의 이런 그 ASCII 값이 코드가 그러면은 어떤 글자에 해당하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영문자, 대문자 A 그러면 A는 ASCII 값으로는 65에 해당합니다. 65. 뭐 16진법 표현하면 이제 41이지만 10진법을 타지면 65. B는 대문자 B는 66을 표현한다. 이렇게 요거 66에 해당하는 이제 이진법으로 표현한 그런 그 비트가 있겠죠. 그 비트가 이제 바로 그 B를 표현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대문자, 그 다음에 특수문자 좀 나오고, 다시 소문자 쭉, 그리고 또 나머지 특수문자. 그 다음에 그 delete 키, 자판에 있는 delete 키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초록색은 이렇게 이제 특수문자가 해당하고, 보라색의 숫자, 그 다음에 또 역시 초록색의 특수 문자 나오고, 그 다음에 SP는 이제 공백 문자예요. 공백 문자. 공백도 우리가 이렇게 자판에다가 엔터를, 이 공백을 치는 거는 그 공백이 이제 글자 글자 사이 공백이죠. 그 공백은 이제 그 값 나름대로 32라는 그 공백이라는 의미의 그 십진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32보다 앞에 있는 거는 이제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제 색깔이 다르죠. 골드나 파란 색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들은 특수 문자예요. 특수 문자. 그래서 화면에 그 출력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텍스트 형식으로 표현할 수 없는 특수 문자들이죠. 이런 문자를 화면에다 출력을 시키면, 강제로 출력을 시키면 화면이 어떤 반응을 하고, 예를 들면 BL이 나오면 벨을 땡 하고 벨을 울린다. BS가 나오면 화면의 커서가 이 앞으로 움직여요. 백스페이스. 그 다음에 뭐 LF 하면 그 다음 줄로 간다든지 뭐 그런 의미입니다. CR도 맨 앞으로 가라. 화면 그 줄에 맨 앞으로 가라 뭐 그런 뜻이고요. 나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Escape라는 거 있죠. 키보드에 보면 Escape 그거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은 다 아주 특수한 그런 걸로 이제 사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앞에 32개는. 이것들은 텍스트의 글자로 표현이 안 돼요. 특수 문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화면에 표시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요 32부터는 이제 이 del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del을 제외하고 32에서부터 126까지는 우리가 한 바이트로 한 글자로 표시할 수 있는 글자들이죠. 그 텍스트 문자로. 자, 그런데 이제 공백은 이제 쓰면 좀 곤란하니까 공백을 제외한 33부터 126까지 쓰겠다 이거죠. 요게 이제 우리가 가용한 그 아스키 코드 값이 되겠습니다. 글자로, 텍스트 글자로 표현할 수 있는. 그래서 이 phred score를 에다가 33을 더해요. 33을 더해서 phred score가 0이면 느낌표, 그 다음에 1이면 double quote, 2면 샤프, 3이면 달러, 4면 이게 뭐죠? 퍼센트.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 봤던 Phred score가 20이면 어떻게 됐어요? 20이면 여기다 33을 더하면 53이죠. 53. 32를 더하면 53이에요. 53. 53은 뭡니까? 53이면 숫자로 5네요. 5라는 숫자가 나오면 비로소 이제 Phred score가 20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보면 이 샤프 이렇게 나오잖아요. 샤프. 샤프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 뒷부분이죠. 이 뒷부분. 이 뒷부분은 샤프예요. 샤프. 이 샤프는 35니까 33을 빼면 0, 1, 2예요. 2. 그러니까 Phred score 2에 해당하는 거예요. Phred score 2면 엄청나게 나쁜 거죠. 그래서 이거는 quality가 이루 말할 수 없이 낮다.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앞에 부분은 이 콜론을 빼고는 다 대문자예요. 대문자. G, C, G에서 뭐 A에서 7이 하나 중간에 껴있네요. 7. 7이니까 20, 22에 해당하네요. 아까 5가 20이라고 그랬으니까. 7 빼고 나머지는 다 그 대문자들입니다. 여기까지는. 대문자들은 대부분 여기 있으니까 70대예요. 70대. 60, 70대니까 이거는 30을 빼면은 빼도 한 3, 40은 돼요. 3, 40대니까 굉장히 quality가 높은 거죠. 콜론 어디 있나요? 콜론 여기 있네요. 콜론은 58입니다. 58. 58이니까 33을 빼면 20, 25. 여전히 높죠. 그래서 이상한 특수문자가 나오기 전에, 그 특수문자 나오기 전에 여러 특수문자들은 조금씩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그 대문자가 나오는 부분들은 상당히 좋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고, 골뱅이는 얼마인가 봅시다. 골뱅이. 아, 골뱅이도 꽤 높네요. 골뱅이도 64니까 빼면은 31이 되겠네요. 33 빼면 31. 그러니까 골뱅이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 2는 이제 20이 채 안 되는 거죠. 5가 20이었으니까. 그래서 요 하여튼 그 뒤로 가면은 뒤 나쁘지만 이 앞부분은 상당히 quality가 높다. 이 앞부분은 상당히 quality가 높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뒤는 나쁘고. 지금 여기 보니까 이런 많은 read들이 이렇게 뒤가 나쁘네요. 그죠? 이거 상당히 뒤가 나쁜 read들이 많아요. 그런 걸 이제 이 FASTQ 파일에서는 같이 한꺼번에 알 수가 있어요. 자, 다 페이지를 내려보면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요거는 이제 조금 길게 좋고 뒤가 짧은 부분이 굉장히 적은데, 상당히 샤프가 많이 나오네요. 그러나 모든 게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 같으면 샤프가 안 나오죠. 샤프가 안 나오고 처음부터까지 H로 시작하니까 굉장히 H는 뭐예요? H는 72예요. 72니까 33을 빼면 39. 상당히 높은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게 그런 건 아니고 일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아주 뭐 엄청나게 나쁘죠. 저는 이런 거는 괜찮다 이거죠. 좀 들어가니까 샤프가 이렇게 많이 많이 앞에처럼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또 나오네. 100페이지쯤 105. 이렇게 나오네요. 네. 자, 하여튼 이런 식으로 우리가 quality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 버전의 Illumina 데이터들은 이제 60 플러스 64를 했었어요. 플러스 64. 그 얘기는 뭐냐면 이걸 다 건너뛰고 골뱅이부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Phred score 0이면 골뱅이가 되고 그 다음부터는 A 대문자 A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대문자 A 그리고 소문자까지 넘어가겠네요. 자, 이렇게 사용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33으로 다시 그 일반적인 방법으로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이 33을 쓰기 때문에 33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Illumina 데이터는 버전에 따라서 플러스 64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플러스 33 하는 그런 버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옛날 걸 보면 혹시 여러분들이 나중에 다운로드 했는데 옛날 걸 보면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변환해주는 그런 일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아스키 코드가 이제 느낌표부터 이 대문자 사이, I랑 대문자 사이에 표시되는 것이고, quality가 이제 알파벳 대문자면 상당히 이제 high quality임을 여러분이 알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이제 1을 받고 이제 2도 보겠습니다. 2도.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죠. 그죠? 여기도 보면은 샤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샤프가 굉장히 많네요.
그렇지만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샤프가 별로 없고요. 1000 뒤 샤프가 좀 별로 없는 그런 부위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저희가 이 이제 샤프가 많은 것들, 이런 것들이 샤프가 얼마나 많은지, 샤프가 이제 어느 정도 주로 항상 보면 이 뒤에 나타나죠. 뒤쪽에, 앞쪽 나타나는 건 아니고 항상 뒷부분이 나타나는데, 그런 거에 그 이유나 그 다음에 이 샤프가 이제 그 나타나는 것이 얼마큼 되는지 그것을 이제 그에 대해서 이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